자, 뷰노를 좀 여러분께 한번 또 같이 봐드리려고 하는데, 제가 이전에 요때쯤 영상 올렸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선 긋고 추세선을 따라가기보다는 어차피 추세선과 지금 60일선이 맞물린 공간이기 때문에 이 4만원 라인이 정말로 중요하다고, 4만원 뚫리면은 웬만하면 손절하시고 다시 지점 잡아서 혹시나 다시 위로 회귀하면 그때 잡아도 되니까 괜히 뭐 5% 내외에서 수익률에 목숨 걸지 마시고 리스크를 관리하는 게 지금 더 중요하다. 지금 현재 시점이 어디로 튈지 모르는 상황이기 때문에 말씀드렸어요. 맞죠? 그래서 지금 어떻게 됐죠? 보세요. 추세선을 딱 그렸을 때 딱 여기가 60일선이 차트 이 나누는 그 경계선이에요. 이 60일선 위에 차트가 있냐 아래에 있냐, 문제는 바로 아래도 121선이라는 거예요. 문제는 또 여기 뭐예요? 60일선이랑 121선이 이 61선 아래로 하면은 또 데드 크로스가 일어나는 구간이기 때문에 지금 당장 여기서 배팅하는 건 어렵다. 저는 그래서 좀 관망을 하고 4만원 위에 차트가 올라가면 그때 들어가셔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진짜 지금 당장에 매수하는 게 아니라 어차피 만약에 이 상태에서 못 올리고 횡보만 여기서 가만히 이 제자리에만 있더라 하더라도 뚫릴 확률이 아래로 높아요. 그러면 우리 언제 들어가면 돼요? 자, 35,000원 너무 짧아요. 이 단기 지지거든요. 그럼 저는 저 같으면요, 한 32,000원 정도? 32,000원에서 33,000원 정도에 그때 한번 들어가 볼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요때만 들어가도 되는데 어차피 25,000원까지 큰 지지가 열려있기 때문에 사실상 25,000원 밑으로 뚫리면은 얘는 이제 보내줘야 됩니다. 하지만 이럴 경우는 아마 거의 없을 거예요. 한 99% 없다고 볼 것 같아요. 저는 25,000원까지 뚫릴 경우는 뭐 100만에 하나라도 있지만은 그렇게 확률이 크진 않다. 이런 걸 좀 말씀드리고 싶고, 뷰노 같은 경우는 뭐죠, 여러분들? 자, 다들 알잖아요. AI 태양 다들 아시죠? 그 다음에 의료기기. 이게 정말로 합쳐지니까 이 정도의 차트 상승이 생기는 거예요. 인공지능 기반의 의료기기 솔루션 업체잖아요. 특히 딥러닝 뭐예요? AI 스스로 판단하고 이제 기술, 학습을 해요. 그런 기반으로 의료 현장에서 뭐 의료 영상, 생체 신호, 의사가 캐치하지 못한 거를 한 번에 체크하게 해주고 등등. 왜냐하면 우리나라 의사 한 명이 보는 환자가 너무 많아요. 외국과 너무 다르게 의사들도 혹사하고 있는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의사를 더 뽑으면 안 된다는 의사협회의 말을 저는 이해를 못하겠어요. 아무튼간에 이런 진단행위 보조하면서 정확도, 진단시간 단축 하면 더 많은 환자도 빨리 볼 수 있을 거고, 그래서 정부가 계속 밀고 있다. 현재 의사가 수도권에 밀집되는 그런 게 나오다 보니까 지방, 작은 시, 군 이런 데는 의사가 없어요. 진짜 연봉 3억 줘도 안 준대요. 산청군은 그냥 의사 이 진료 그것 때문에 참 그래서 골 때린 거예요 이게. 너무 이제 집단 이기주의가 너무 많이 우리나라에 형성이 되지 않았나. 좀 더불어 사는 세상인데 좀 안타까운 부분도 있는데 그래도 우린 주식쟁이들 때문에 딱 주식만 보자라고 말씀드릴게요. 무튼간에 의료 AI가 계속 증가하고 이게 지금 테마 타고 있는 게 실적이 눈에 띄게 계속 올라요. 진짜 우상향으로 완전히.
그러니까 지난해 연간 매출을 벌써 3분기에 초과로 달성했기 때문에 어떻게 돼요? 내년이 정말로 기대되기 때문에 이러한 현상이 생긴다. 자, 그러면은 우리가 수급을 봤을 때 현재 투신들, 연기금들 물량 많이 확보하고 있어요. 투신과 연기금은 뭐죠? 스윙을 좀 성향에 짙은, 스윙 성향이 짙은 기관 세력이에요. 얘들이 들어와 있다는 거는 놔두면은 알아서 올라간다는 거예요. 얘들이 지금 목표가를 대충 좀 예상을 해보면은 제가 볼 때 5만원에서 5만 5천 원 정도 보고 있어요. 얘들의 목표가를. 근데 그때 상황에서 수급이 더 붙는다 하면은 6만 원까지도 올릴 수 있겠죠. 현재 왜냐면은 더 6만 원까지 못 가는 이유가 보험 애들이 안 들어왔어요. 보험 애들까지 들어오면은 저도 당연히 6만 원 말씀드릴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항상 이런 거 볼 때 어제 1차 저항, 2차 저항, 3차 저항 나누면서 이렇게 좀 한데 웬만큼 좀 맞더라고요. 그렇게 거의 큰 폭은 틀리지도 않고. 그래서 저는 웬만하면은 여기서 아마 대부분의 분들이 물려 계실 거예요. 대부분의 분들이. 저는 35,000원 좀 가면은 그때 추가 매수를 하시고 32,000원이 뚫려버리면은 그땐 좀 놔주는 게 어떤가라는 생각도 들고 한데 아마 그럴 확률은 상당히 적을 거예요. 32,000원을 뚫을 경우가 거의 없을 것 같아요. 현재 상황에서는 너무나도 재료도 확실하고 모멘텀도 강하고 너무나도 전망 좋은 종목이기 때문에 그래서 기관들도 좋아하고 아무튼 우리는 돈을 벌려는 습관을 계속 쌓아야 돼요. 제가 지금까지 여러분께 포인트 뭐 잡아드렸어요? 자, 지지선, 이평선 잡아드렸죠. 그 다음에 수급 잡아드렸어요. 잡아드린 게 별거 없어요. 자, 이것만 보셔도 눈에 딱 보인다는 거예요. 딱 하루에 3분에서 5분만 투자하세요. 종목당. 좋은 종목 분명히 발견해서 수익 많이 얻을 수 있다. 뭐 제 영상을 참고하셔도 되지만은 아무튼 제가 여러분께 정말로 중요하게 드릴 말씀이 있어요. 자, 우리 투자자분들이 지금 뭐 물려있는 종목도 있으실 거고 좀 이렇게 올라와주는 친구들도 있을 텐데 어떤 것 때문에 가장 주식이 좀 힘들까라고 좀 생각을 해봤어요. 바로 살까 말까, 아니면 팔걸, 그때 팔걸, 그때 살걸, 뭐 이런 거예요. 특히 이번 하락장 제대로 겪었을 거예요. 어떻게 하면 제대로 손절하고 좀 손실 최소화하면서 저점에서 다시 끌어서 매수하고 이런 것들 맞잖아요. 그러니까 정보가 정말 많아요. 참 많은데 우리가 뭐 영상 같은 것들을 보더라도 아, 내가 이거 다음에 한번 사봐야겠다, 혹은 팔아야겠다, 뭐 이런 생각을 하다가도 잊어버리신 일이 너무나도 많다는 거예요. 주식이 또 수익률과 정확한 판단, 이게 잘 안 서요. 판단이 정말 중요하죠. 이게 잘 안 선다는 거예요. 근데 이게 여러분들 여기서 듣는 이야기들이 다 잘못됐다 뭐 이런 것들보다는 이게 내가 판단을 스스로 내리는 것 자체, 이게 확신이 없어서 그래요. 확신이. 맞잖아요. 확신. 그래서 내가 제가 이런 여러분께 이 확신을 좀 만들어드리면 어떨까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좀 그런 생각을 하면서 우리 투자자분들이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편안하게 주식을 좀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참 기가 막히게도 이상하게 주식이라는 거는 내가 사면은 떨어지고 내가 팔면은 올라가고 이런 일들이 정말로 많이 벌어져요, 진짜. 그리고 또 큰 금액 주고 내가 이것 진짜 제대로 한번 투자 한번 해봐야겠다. 유튜브도 보고 책도 보고 막 공부를 좀 했다. 그래서 샀어요. 그런데 이렇게 좀 올라가는 것 같으면서도 확 떨어지는 거예요. 그냥 빠지는 거예요. 근데 또 다른 거는 아, 이거 모르겠다. 그냥 조금만 담아봐야지. 막 이렇게 올라가요. <laughs> 그러니까 매일 또 여러분들 보면은 언제 오르나 막 시간만 보내고 있고 돈이 묶여버리니까 뭐 다른 거 매수해 볼 수 있는 기회도 사라지고 답답하다는 거예요. 특히 뭐 네이버, 뭐 삼성전자, 셀트리온, 카카오 많이들 사셨는데 다들 지금 박살난 상황이잖아요. 그런데 또 우리가 유튜브 보면요, 다 좋대요. 3프로TV, 뭐 매일경제, 뭐 선대인 등등 다 좋대요. 알고 있어요, 여러분들도. 맞잖아요. 삼성전자 안 좋습니까, 여러분들? 네이버 안 좋아요? 그런데 여기서 또 제가 좀 중요한 이야기를 좀 해드리자면은, 여러분들 사람은요, 사람인 걸 인정해야 돼요. 사람이 단기적으로, 그러니까 짧은 시간 안에 좀 주가가 좀 오르고 해서 좀 돈을 벌고 좀 이런 게 해야 재밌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주식의 재미가 뭐예요? 돈 버는 거 아닌가요? 돈? 맞잖아요. 그러니까 이게 사실 인간의 본성인데 요거에 대해서는 아무도 말을 안 해준다는 거예요. 뜬구름 잡는 이야기만 하는 거지, 이렇게. 진짜. 뭐 어떤 산업의 방향이 맞다, 뭐 옳다, 어떻게 간다, 이만큼 클 거다. 아, 그래서 나는 어떤 거 사야 되는데, 언제 사야 되는데, 얼마에 팔아야 되는데, 이게 사실상 가장 중요한 거 아니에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기다리다가 미쳐, 기다리다가 올라, 물려, 팔면 올라가, 이런 것들이 정말 그만해야 돼요, 진짜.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50만 원에서 100만 원 딱 이것만 준비하라고 계속 말씀드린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단기적으로 좀 여러분께 제가 수익을 좀 내드리면 어떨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확실하게 오를 수 있는 종목이 뭐다? 딱 하나만, 하나를 제대로 선점해가지고 안전하고 편안하게 수익을 내자는 거예요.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해서 대장주를 잡자, 딱 이 생각이 들었다는 거죠. 그런데 또 이런 대장주는요, 하락장에서 또 잘 버티면서 오히려 올라가요, 이런 것들이. 그러니까 이러한 대장주 한 개만 잡으면은 여러분들 딱히 손해볼 필요도 없고 안전하게 수익 내자는 거예요, 여러분들. 여러분들 수익 날 때 여러분들 수익 내죠. 그런데 손해가 날 때는요, 수익 낸 거보다 2배, 3배는 더 나요, 손해가. 결국 계좌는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녹아내리면서 제자리만 계속 머물러 있고, 그냥 매일 시간만 보내고 언제 오르지 하면서 이러한 주식 투자는 더 이상 의미가 없다는 거예요. 재미도 없잖아요. 그런데 제가 하는 테마주 투자는 테마가 안 돌아오더라도 손해가 미미해요.
또 들어맞으면 수익 엄청나게 박살나게 나는 거예요. 안전하게 투자하면서 수익은 수익대로 보고 지금부터 이렇게 여러분들도 수익을 쌓아가야지만의 시간이 지나면 지날수록 1억이 되고 10억이 되고 재산의 부를 쌓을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내 집 마련도 하고 차도 벤츠, 포르쉐 뭐 이런 거 타시면서, 그리고 또 가방 같은 것도 명품 있잖아요. 샤넬, 디올, 뭐 에르메스 등등 이런 거 사고 싶을 때 사고 하는 게 정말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거다라고 저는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녀 있으신 분들은 내가 돈을 많이 벌어서 자녀분들에게 내가 지금까지 해왔던 이 고통, 고생들 하게 하지 말아야지 생각하실 거고, 혹은 부모님들 나를 키우면서 고생 많이 하셨는데 내가 편안한 노후 보내게 해드려야지, 혹은 내 자식들한테 더 이상 폐 안 끼치고 내 돈으로 내가 편하게 노후 보내야지, 이런 생각들 정말 많이 하실 거예요. 그런데 문제는 다들 이게 꿈이 아니라 현실이 될 수 있다. 이걸 한 번 더 제가 말씀을 드리고 싶은 거예요. 자, 보시면요. 현재 저와 테마주 투자를 하시는 분들 제가 이렇게 단기적으로 종목을 다 잡아드렸어요. 카톡방에서. 보시면은 이제 수익이 다 기본적으로 10에서 30% 이상 돼요. 지금 보면은. 매일매일 카톡방에 인증해 주신 분들 보시면은 진짜 정확해요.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뭐 진짜 수익률 하나도 그대로 나오고, 또 100만 원 투자로 월급이 한 번 더 들어오고, 고작 100만 원밖에 투자 안 했는데 지금 시장에서는 단타가 답이에요. 진짜. 오늘도 안정적인 수익 감사합니다. 바로 올라오죠. 그리고 이분은 이제 하다 보니까 자신감 생겨서 돈을 더 넣으신가 그만큼 돈도 더 버시는 거고, 하신 말이 또 난 매일매일 외식을 해도 돈이 남는다고 해요. 지금 꾸준한 수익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원금 계좌 미리 만들어놔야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들 진짜. 맞잖아요. 그래서 지금 뭐 사실 수익 자료는 정말 많아요. 이게 1일차, 2일차, 3일차 하루하루 다 수익 난 거예요. 매일매일 매일. 자, 수익 자료 너무 많은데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거를 보여드리는 것보다는 여러분들이 직접 잡아봐야 된다는 거예요. 처음에 제가 강조드리고 싶은 게 아까도 말씀드렸죠. 50만 원에서 100만 원 이거 정말로 중요하다고. 소액이에요. 어떻게 보면은. 그런데 여러분들 안 그래도 물려있는데 물려있는 종목도 많잖아요. 여러분들 남들 말 듣고 매수할 때는 정말로 작게 시작해야 돼요. 그래서 제가 50만 원, 100만 원 이거 어떻게 해야 된다. 소액으로 먼저 잡아보시면 된다고 계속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딱 50에서 100만 원 딱 단돈 이것만 딱 현금 준비해 놓으시고 계좌에다가 잡아보시면 수익이 나다 보면은 여러분들 뭐가 생겨요? 자신감이 정말로 크게 생긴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이 자신감부터 여러분들 우리가 좀 회복을 하고 흐름을 좀 이해하시다 보면은 그때부터 시드머니를 점차 조금씩 늘려가시면 된다. 그런 방식으로 진행을 하시면은 금방금방 여러분들 100만 원으로 1억 만들고 1000만 원으로 10억 만들고, 이거 진짜 이런 것도 시간이 해결해주는 하나의 요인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면 어떻게 돼요? 복리 효과 누려져요. 복리. 그러면 여러분들 지금의 이 복리 마법을 느껴보셔야지 되고, 돌아올 테마를 미리 선점한 데 해서 테마 종목으로 딱 종목당 10에서 20% 딱 수익 내는 게 정말 중요하다. 이것만 딱 간단하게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제가 이 카톡방, 제 카톡방 들어오신 방법 정말 간단하게 알려드릴게요. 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시면요, 이렇게 간단하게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링크가 나와요. 카톡방 링크랑 텔레그램 링크를 넣어놨는데, 일단 카톡방이 주예요. 텔레그램은 종목은 안 나가고 카톡방만 나갑니다. 아무튼 이런 식으로 링크가 나올 거예요. 링크가 나오면은 이제 어떻게 된다? 이런 화면이 뜨겠죠. 이런 화면이 떠요. 딱 제가 구독자 소통 매매방이라고 만들어놨어요. 지금 여기서 운영하고 있는데, 요걸 누르게 되면은 비밀번호를 입력하라고 나옵니다. 제가 왜 비밀번호를 걸어놨냐면 어쩔 수 없어요. 원래 제가 비밀번호 안 걸고 오픈해놨는데 하다 보니까 누가 들어와요? 광고업자, 타업체 놈들 막 들어와서 엄청 여러분들 못 살게 굽니다. 그래서 제가 어쩔 수 없이 비밀번호를 걸어놨고, 여기 비밀번호 확인해서 입장하고 싶으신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 있죠. 제가 오픈해놨어요. 여기에 간단하게 단톡방 위에 이렇게 단톡방이라고 세 글자 이렇게 적어서 문자만 저에게 간단하게 남겨주세요. 그러면은 제가 이 방 입장 비밀번호를 보내드릴 거예요. 그래서 들어오셔서 정말 즐겁게 돈도 벌고 즐기면서 그런 주식 투자를 하시길 바랄게요. 즐기면서 한다는 게 정말로 중요해요, 진짜. 그리고 이렇게 제가 카톡방 이렇게 운영하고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매수 신호 바로 드려요. 이렇게 매수 신호. 화승코퍼레이션 매수 신호 드렸고, 바로 얼마에 사셔라, 비중 얼마까지 다 맞춰드려요. 그리고 위에 밑에 보시면은 사자 말자, 오 올라가고 있어요. 오 돈 벌고 나왔습니다. 바로바로 나와요. 지금 여기 수익 인증 올라오고 이렇게 보세요, 여러분들. 이런 카톡방이에요, 여러분들. 안 들어올 이유가 전혀 없겠죠. 그래서 여기 카톡방 들어오셔가지고 궁금한 거 있으신 분들 저한테 말씀하시고, 웬만하면 제가 답변 다 해드려요. 제가 그런 거 잘 알려드릴 수 있고, 이제부터 매일 언제 오르지 이런 위험한 급등주 쫓아가는 그런 식이 아니라 이제 안전하게 정말 수익을 차차차차 쌓아가면서, 아까 말씀드렸잖아요. 시작은 적은 금액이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은 1억, 10억 이거 다 시간 지나면 다 만들어지는 돈이라고. 이 복리의 마법을 느끼면은, 복리 정말 중요해요. 다들 들어보셨죠? 복리 어마어마한 거. 이 복리의 마법만 느껴보신다면은 부를 쌓으셔서 미래를 준비하시길 바라면서, 그리고 돈 버시면은 나중에 저한테 후원 좀 부탁드릴게요. 영상 맨날 봐주시고. 그래서 한 번 더 말씀드릴게요. 제가 운영하는 이 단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상단에 제 여기 제자라고 적어놨죠. 여기다가 간단하게 단톡방이라고 여기 이렇게 세 글자 적어서 문자만 간단하게 남겨주시면은 제가 입장 비밀번호 바로 알려드릴 테니까 들어오셔서 이제 바로 카톡방에 들어오셔서 많은 정보 받아가시면서 종목 매수 매도 해보시면서 돈 벌으시길 바랄게요. 정말. 그리고 제가 또 텔레그램 방도 하나 운영 중이에요.
텔레그램 방도 보시면은 아까처럼 이제 더보기 설명란, 동영상 설명란 더보기 버튼 누르면은 링크가 나옵니다. 이렇게 제가 이렇게 마감 브리핑도 해주고 중간에 중요 뉴스 실시간으로 막 올려드려요. 그런데 여기서는 제가 종목 매수 신호 이런 건 안 드려요. 카톡방에서만 드린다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는 말 그대로 여러분들 투자하실 때 도움되는 정보들 실시간으로 올라오니까 보시면서 이제 수급이 어떻게 몰리고 있다 이런 걸 봐야지 당연히 투자하기 쉽겠죠. 그래서 요 텔레그램은 정보를 받는 텔레그램이기 때문에 여기도 꼭 들어와 계시기를 당부드리면서 여기는 따로 비밀번호 같은 게 없으니까 바로바로 들어오시면 되고 카톡방만 비밀번호 걸어놨어요. 그래서 카톡방 들어오실 분들은 위에 있는 제 전화번호 여기에다가 단톡방 세 글자 적어서 비밀번호 받으신 다음에 바로 입장하시면 된다 말씀드릴게요. 저는 이제 카톡방에서 다시 한번 뵙도록 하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